아빠다. 아빠.
어?
아빠 여기가 동그라미 있어.
그러네.
여기 진짜 동그라미 같다.
음. 그건 뭐야?
아, 이건 아이야. 아빠 다 아이 놓아.
어.
아.
아. 뺑뺑 안 어지러워요?
아니, 안 나가지고.
안 어지러워요?
응, 안 나.
한국이? 그만!
아니, 안, 안 맞어.
안 멈춰? 그럼 계속 돌아요, 계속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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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돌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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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좀 더 돌아요, 한국아. 한국, 조금 더 돌아봐. 그렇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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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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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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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<laughs> 돌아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 돌아요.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 돌아. 어이, 잘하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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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<laughs> 어지러워요?
아니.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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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